안녕하세요, 짱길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좀, 음, 통닭 한번 시켜봤어요. 비비큐. 비비큐 중에서도 이제 닭다리만 해가지고 양념으로 닭다리만 해서 뭐 후라이드도 있겠지만 비비큐 양념이 좀 제 입에 맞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터벅살을 좀 닭가슴살 별로 안 좋아해서 닭다리만 이렇게 시켜 먹거든요. 비비큐 치킨. 장갑을 끼고 콜라를 따를게요. 안 보고 따르다가 쏟을 뻔했네요. 안 흘렀죠? 안에 비주얼이 이런 식으로. 오, 오. 먹어보니까 비비큐 이게 몰라 다른 집도 마찬가지겠지만 집집마다 진짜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바닥에 양념 보이시죠? 바닥에 이게 좀 저희 동네는 좀 많이 주는 편 같고요. 다른 동네에서 음, 몇 군데에서 시켜 먹어봤는데 거의 이제 상판 양념이 잘 없고요. 거의 이렇게 양념을 전체적으로 다 발라져 있거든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양념이 다 발라져 있는데 이제 양념 소스가 좀 가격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 좀 군데군데 발린 집이 의외로 좀 있어요. 군데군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군데군데 발릴 것 같으면 후라이드를 시켜 먹겠죠.
밑에 양념이 있으면 이렇게 했을 때 찍어 먹어도 돼요. 다시 세팅. 그렇지. 근데 양념이 없으면 이렇게 안 되죠. 그리고 통닭 좋아하시는 분들 한 번씩 얘기 들어보면 통닭 다 먹고 밑에 소스에 밥 비벼 먹으면, 저도 몇 번 먹어봤거든요. 맛있어요. 근데 소스를, 와, 여기 진짜 맛있는 살인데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소스를 많이 안 주면 밥을 비벼 먹을 생각을 못 하겠죠. 음, 그리고 하나 더 먹을 때 저는 이것만 계속 시켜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조금씩 보이는 게 닭다리 크기가 틀려요. 시켜 먹을 때마다. 어. 근데 심할 때는 진짜 작아요. 보통 기본 이상은, 왜냐면 닭다리 개수는 정해져 있거든요. 양, 음, 크기가 작다고 해서 양이 더 많이 오진 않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개수가 정해져 있는데 양이 작은 게 오면 슬프겠죠. 그 말이에요. 느끼할 때는 무.
오늘은 큰 편이네요. 크기가. 이 정도면 크기가 큰 편이고, 이거 반만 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작을 때 완전 음, 우울하죠. 통닭 딱 때렸는데 크기가 작으면. 와, 오늘 양념 소스 되게 많이 줬는데요? 톡톡 흐르네. 음. 같은 비비큐인데도 저희 동네 비비큐와 하는 것 같아요. 좀. 근데 장사는 이렇게 해야 되겠죠? 같은 비비큐인데도 맛없는 비비큐는 또 같은 비비큐인데 안 되겠죠? 저 같으면 안 시켜 먹죠. 그 동네에서는 최소. 이렇게 한두 번 먹다 보면 모르고 많이 시켜 먹다 보면 음, 보이죠? 그리고 문득 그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좀 편하게, 음, 다 힘드니까 일하는 거 뭐 나만 그런 거 아닌 줄 아는데, 사람들이 보통 행복이라는 거는 이제 음, 힘들면 행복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힘이 드니까, 힘이 들고 난 다음에 뭐 잠깐 휴식이라든가 쉬는 시간이 오잖아요. 와, 이거 진짜 큰데요. 그게 이제 힘들고 나서 쉬는 게 그냥 평상시에 쭉 쉬는 것보다 배가가 되는 것 같아요. 배가 되는 것 같아요. 내가 계속 편하게 살면 처음엔 또 좋을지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에는 그게 적응이 돼서 당연한 듯이 사는 거하고, 내가 힘들게 살다가 어느 한순간 좀 이제 쉬는, 뭐 휴일이라든가 이런 날 쉬면 그 휴일이 진짜 편하거나 그걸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음, 그게 아까 문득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마냥 편한 것보다는 어느 정도 적당히 힘들다가 음, 또 휴식도 있다가, 이게 단짠단짠 그런 느낌이랄까. 근데 너무 달기만 해도 재미없잖아요. 맛이 없잖아요. 너무 짜기만 해도. 그 말, 그 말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맨날 스테이크, 매일 스테이크 먹는 거예요. 처음에는 상상만 해도 맛있고 뭐 매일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겠죠. 근데 그냥 보통 평상시에 밥 먹다가 외식으로 한번 스테이크 먹으러 가면 그 맛이 음, 너무 좋겠죠. 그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진짜 힘들 때는 편하게 살고 싶다 생각하는데, 그래도 너무 편하면 진짜 편한 거를 잘 모를 것 같아요.
통닭도 뭐, 음, 티비에 매일 먹는 사람도 봤긴 봤는데 한번 맛있어도 매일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내일까지는 또 두 번째까지는 또 그냥 그럭저럭 먹고 세 번째도. 근데 그 이후에 되면 맛있어도 좀 피곤해지겠죠. 맛없어도 다른 거 먹고 싶다 이런 생각할 수도 있고. 갑자기 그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렸어요. 양념을 듬뿍 듬뿍 발라서, 와, 이거 장난 아니네요. 양념 너무 많네. 맛있어요. 양념이 뚝뚝 흐르죠? 양념이 많아서 그래요.
맛있어요. 남자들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좀 자기 생각을 들키는 게 싫어서 맛있는 거를 맛있다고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자분들은 뭐 그런 걸 이제 그런 점을 참고하시면 좋죠. 팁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밥집을 갔는데 되게 맛있어요. 여자분들은 와 맛있다 이렇게 하는데, 남자분들은 그냥 맛있어도 속으로는 맛있어도 겉으로는 음, 괜찮네, 먹을만하네, 여기 끝일걸요. 그게 맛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맛없는 집은 대놓고 얘기하죠. 어, 별론데요, 맛이 없네. 근데 그냥 먹을만하네, 이건 맛있는 거야. 와 진짜 맛있네, 이런 표현을 잘 안 해요. 그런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그래서 여자분들 생각하면 좀 호응해줘서 와 진짜 맛있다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그게 남자 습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분들도 맛있는데 남자친구가 그렇게 얘기 안 해줘도 먹을만해 이러면 진짜 맛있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은 좀 괜찮으실 거예요.
표현 방식의 차이겠죠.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이게 사이즈가 좀 큰 것도 아니고 또 작은 것도 아니고 한 보통 정도. 아까 보여드린 건 진짜 큰 거였고요. 이게 보통 사이즈. 근데 이거보다 작은 거 오면 속상하죠. 음, 비비큐 양념 좋아하시는 분들, 제가 금방 문득 그 생각 드는데 별거 아닌데, 와, 이, 이 위에 땅콩가루 뿌리면 대박이겠는데요? 비비큐 소스, 양념 소스도 올려보시면서 그 위에 땅콩가루 그래서 먹으면 우와, 진짜 맛있겠는데.
뭐, 갑자기 탁 떠올랐어. 근데 여러분들도 이런 아이디어 탁탁 한 번씩 떠오를 때 있거든요. 나중에 음, 그렇게 해봐야지, 뭐 적어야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바로 적어야 돼요. 그래서 메모 습관이 되게 좋은 게 나중에 돼도 안 까먹는데, 분명히 좋은 생각이 떠올랐는데 아 나중에 또 생각해야지 했는데 나중에 안 떠올랐던 기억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메모하는 습관 기르세요. 좀 귀찮더라도 생활, 생활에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와, 땅콩가루 뿌리면 진짜 맛있겠는데, 그 비비큐 양념 소스에. 그게 다른, 다른 집에 메뉴에 있었던 것 같은데, 땅콩가루 뿌려주는 거. 오늘도 완통, 완통했네요. 나중에 소스 남은 거 밥 비벼 먹을 수도 있어요.
자, 다 먹었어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들 아시죠? 재밌게 보셨으면, 맛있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내일 또 봐요.